이것도 괜찮지 않아? 짜자잔. <clears throat> 와우. 세인아 어때?
오, 이쁘다.
<laughs> 야. <clears throat> 맞다. 짜자잔 하고. 자, 세인아 잠깐 뒤로 가줘. 여보 전구가 없네.
더 끌었어?
어. 이거 있다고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전구가, 아, 요거 전구인가 보다.
또 뭐야?
뜯어봐, 서인아. 뜯을 수 있어? 전구 맞아? 뭐야? 아니, 전구 아니네?
그거 아니야.
응, 뭐야 이게?
이게 뭐?
부품이. 서인아.
응? 꼽아줄까?
응?
꼽아줄까?
아니, 꼽는 게 아니라 아빠가 뭐 가져간 거 있어?
응. 아니?
서인아.
응.
아, 요거구나.
어.
요거구나. 응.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 넣어주고 뭐야?
어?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잠깐만.
어디 다음에?
응, 응, 아빠 헷갈려 죽겠다 야.
어? 너
근데 이걸 난 벽에 어떻게 다는지를 모르겠네. 이게 천장에 이게 맞나? 고리가 있어?
여보 처음 해보는 거지?
어. 저런데 고리가 달려있나? 이렇게 하면 끝이라는데 이게? 맞나?
그렇게 간단해?
끝이야? 아, 근데 이게 우리가 높이부터 이걸 생각해야겠구나. 다시 해야겠다. 잠깐만, 잠깐만. 아빠 깨달았어.
따라왔어?
뭐든지 서인아, 응? 생각을 하면은 이루어진다잉.
천천히. 천천히 해요.
응, 뭐든지 천천히. 맞아, 맞아, 맞아. 아빠 항상 서인이 천천히 하라 하지.
응, 아빠도 천천히 해.
응, 고마워. 뭐든지 다 천천히 하면은 답이 보여.
아빠 지금 빨리 하고 있어.
<laughs> 근데 이 위치가 뭐가 뭔지 몰라. 전등. 전등 끄면 되는 거 아닌가?
몰라.
여보 하나 꺼볼게. 그 위에 불 꺼지나 봐봐.
껐다.
세탁기는 돌아가? 아, 한 번에 찾았어. 아, 저 전등이 모든 전등을 끄나 보다.
여보야, 전등이 모든 전등이었어.
아, 전등만.
보니까.
그럼 요 위에만 이거를 이제 빼볼게요.
왜?
채는 아빠 이거 무서운 거 할 거라서 아빠 건들면 안 돼?
아빠 잘 거야?
응. 아니 될 거야. 걱정하지 마.
알았어.
이게 왜 이렇게 예쁘냐? 아이고, 안 추워? 이 똥구멍아. 어? 왜 안 춥냐고.
으쌰.
엄마 불 켜주세요.
불 못 켜요, 공주님.
아빠 싫어?
불 켜면 아빠 번개면 돼. 어우씨.
왜?
뭐야 이거.
아빠 잘 참아?
어, 아빠 괜찮아. 이게 안 돼. 왜 내가 할 수준이 아닌데?
우리 집 입고 나왔다!
당신이 할 수준이 아니라고?
어. 아니 이거는,
아, 이게 뭐야?
야 이거는 내가 건들 수 있는 수준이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원래 서인아 뭐든지 아빠가 항상 말하지. 처음은 어려워. 처음이라서 그래 아빠도.
어머, 근데 여보야.
응, 됐다. 아니 이거를 어떻게 달아? 이렇게 끼는 건 알겠어.
음.
근데 이걸 이렇게 달아도 이게 다 나오네 여보야. 아까 찢어진 게.
그니까.
야 봐봐. 이게 이렇게 다.
아.
봐봐. 아니 이거를 이렇게 달면 벽지가 찢어진 게 다 보이는데 이것도 이게 이렇게. <laughs> 야, 이 찢어진 상처가 이게 이것보다 더 커가지고.
아.
에이, 에이, 이거 얼마 주고 샀노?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생각을 못했네. 이 똑같은 거 사자 그냥.
내려와, 그냥 내려와.
아니 이거 근데 어차피 이게 전구가 없어 지금. 어디?
어, 아빠 뭐 하는 거야?
어, 아빠 이거 전등? 뭐 하는 거야 이거? 뭐 전등 바꿨지?
바꿨어?
아니 바꾸려다 실패했어.
아, 참.
나중에 조명 없이 쓰자.
지금 이거는 바로 된 거 맞아?
어, 뭐야 저거 왜 그래?
그니까.
우와. 오.
<laughs> 미쳐버리겠다 진짜. 야, 이게 뭐야 이게.
아, 여보.
와, 끝난 줄 알았는데. 와.
아빠 찍어봐요.
다시 그러면 야, 저건 또 왜 저렇게 돼 있냐.
이렇게.
와, 뭐야 이게. 아, 아니 이거 뭐야.
왜?
이것만 풀면 돼. 어? 이러면요?
여보, <laughs> 아니야.
이러면 똑같지? 통해.
아니에요. 똑같은 게 아니에요. 한번 보세요. 이것만 봐도 알잖아요. 이것 봐요. 올라갔죠?
우와, 저 왜 이러지? 아, 이거는 왜냐면 근데 길이가 안 달라져. 이거
그게 뭔 말인지 아는데 어쨌든 지금 달라지긴 했잖아.
이렇게 하면 처음부터 이랬을 거야.
대충 거.
끝.
어디서 쌍따봉을 하는 거지?